안녕하세요. 아디다슬입니다. 오늘은 1만 명 구독자 기념해서 즉석복권 당첨된 것들을 현금으로 수령해보려고 해요. 예! 얼마나 모였을까? 예! 예! 그동안은 갈 때마다 몇 개씩 사가지고 긁어보았는데요. 현금 수령할 때는 이 모든 걸 다 한 번에 수령해보려고 해요. 과연 당첨금이 얼마나 될까? 그리고 총 개수는 몇 개일까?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세아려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당첨된 것들을 살펴볼까요? 어우, 이렇게 많네요. 맞는지 모르나? 일단 깊이감은 이렇고요. 여기에 가득 담겼습니다. 지금까지 긁은 복권이고요. 단면을 보시면 오, 오, 안당첨, 안당첨, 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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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당. 뭐야, 다 안당첨 아니야? 안당, 당첨, 당첨, 당첨. 안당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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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 당첨. 500원, 500원. 이름 이상하다, 500원.
그리고 이것은 당첨되지 않은 것들. 오, 너무 많다. 오. 자, 이렇게 당첨된 것은 여기에 넣어봤고요. 당첨되지 않은 것은 여기에 넣어봤는데요. 오, 역시 너무 많다. 집으면 감이 오려나? 오. 자, 이제 이것들은 버릴 것들이고 당첨된 것들만 보겠습니다. 총 몇 장인지? 자, 500원짜리 먼저 몇 장인지 볼게요. 하나, 둘, 셋, 21, 22, 23. 총 23개입니다. 1,000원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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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앙! 햄버거라고 치면, 오, 두께가 딱 햄버거 한 입에 못 무는 딱 그 크기인데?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gasps> 25장밖에 안 돼. 500원짜리는 총 81장이었습니다. 81장 중에서 23장이 당첨됐고요. 1000원짜리는 총 411장 중에서 141장이 당첨됐고요. 2,000원짜리는 이게 당첨, 이게 안 당첨. 총 49장 중에서 25장이 당첨되었습니다. 오, 이 정도면 오, 50%, 딱 50%. 2,000원짜리 오히려 확률이 높네. 우리가 잘 뽑았나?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당첨 금액이죠. 당첨 금액이 2,000원짜리 사서 2,000원짜리 당첨됐나, 4,000원짜리 당첨됐나, 100만원짜리가 당첨됐나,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제 금액을 세알려 볼까요?
당첨 금액을 세어봤는데요. 아디다슬 채널이 냉. 자, 이렇게 복권을 그 당첨금 에이! 자, 이렇게 복권 당첨 금액을 세봤는데요. 아디다슬 채널이 구독자가 10,000명이 될 때까지 총 복권 54만 9,500원어치를 구매했고요. 이 안에서 당첨 금액이 38만 3,000원이 나왔습니다. 회수율 50%가 넘었죠? 와! 보통 회수율은 30%가 적당하다라고 하는데 금액면으로 봤을 때 좀 큰 숫자의 액수가 그래도 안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 몇만이 됐을 때 한 번 더 풀까요? 의견 주세요.
저 이거 바꿀 건데 요 밑에만 영상 좀 찍어도 돼요?
어디요?
이거 바꿀 건데요. 즉석복권 당첨된 거 영상 좀 찍어도 돼요?
네. 네. 네.
네. <laughs> 밑에만 좀 찍을게요.
500원짜리는 취급하지 않는 곳이어서 못 바꿨고요. 오, 많다. 3, 4, 5, 6, 7, 8, 9, 24만원, 26만원, 26만 6천원. 이 금액이 맞나? 38만 얼마 아니었나? 총?